극센!
これが俺の役割。
사요나라. 안녕하세요. 마히토 잡으러 왔어요. 난 너야, 마히토. 나와라, 마히토. 아! 네, 편살 마히토입니다. 행속성인가? 또 행속성? 자, 마히토 잔재도 있네요. 이거 무슨 잔재일까요? command 필살에 사용 가능하고 체술식 삼십 퍼센트 이 턴. 자, 서브 특성은 전투 시작 시 필개 백오십 회복, 자신의 특징이 주령인 경우 주력을 추가로 오 회복한다. 뭐 그냥 평범한 듯. 예. 야, 이렇게 칭호도 있네. 이거 뭐야? Happy birthday 아니야 이거? Happy birthday ってやつさ. 그거 같은데요. <laughs> 마히토. 어, 회주 많이 줍니까? 일단 속성. 행속성. Scam. 또 일할 시간이야. 마히토. Happy birthday.
無為天変、伝説即霊な。
모이 템페. 편살즉영체. 어?
やってやるよ。
야, 이 새끼 데미지 감소가 있는데? 야, 이 새끼 디버프 안 들어간다. 얘 데미지 감소랑 디버프 안 들어가네요. 이 새끼가 아니 우라음의 픽업인데 이렇게 되면 어떡해? 뭐 쿠사카베 쓰라는 거야?
光時報下投げ。
おお、楽できそうだ。
시모나기.
八。つまらん。
어? 디버프 걸리고 있는데요? 아, 카운터 무효였네? 스빡 미쳤어? 나 이거 디버프 무효인 줄 알았어, 당연히. 어? <laughs> 이거 카운터 무효였네.
光時報下投げ。
아니, 카운터 무효였잖아. 이러면 디버프 써도 되죠. 네. 자, 이제 진짜 싸움 시작합니다. 진짜 싸움 하기 전에 뽑기 한번 하고 갈까? 진짜 싸움은 지금부터야. 신기하게 행속성 이 <laughs> 뽑기가 생겼어요. 이렇게 좋은 행속성 debuffer랑 아오고조 픽업 이렇게 나오네요. 이미 다 있단 말이죠. 야, 다 행속성만 나오네. 어차피 뭐 다 있는 거니까 대충 뽑겠습니다. 띡! 어? 네! 잔재 하나 먹었네? 지금 약간 좀 쉬어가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어. 자, 이제 마히토 해볼까요? 에스피 배틀? 얘 뭐 특별한 거 없겠지? 이십오 턴 안에 깨야 되네. 삼 회 행동을 한대. 얘 세 번 때린대요. 좀 아프겠는데? 하지만 우린 무적의 행속성이라는. 체술 컷을 할까? 체술식 데미지 삼십 퍼센트 컷을 할까? 체술 컷 할게요. 어차피 야가로 딜 넣을 거 아니니까. 여기다 버프 디버프 고르는 거 있네. 버프 효과량 감소로 할게요. 요거는 뭐 이거 어, 이십 턴 안에 깨볼까? 그렇게 해보자. 이건 이거. 일단 대충 가볼게요. 감을 좀 잡아야 될 것 같아.
火力勝負といこ
으게. 칠백. 아야. 오, 나이스. 검했네. 마히토쿤.
う。
브레이크 시킬게.
さて。
好きにばらしていいよね。
검했네.
出番だキャシー。
悪くない。
잘 가요. 자, 하치 얼마나 박힐까? 으치. 사백구십. 뭐 가셨네요. 잘 가세요.
今のうちだよ。
초쿠바쿠로 마무리. 초쿠바쿠.
光呪法束縛。
어? 못 잡았다고? 이게 안 죽었어? 까비? 드마라. 마히토도 쉽게 잡힐라나? 이 삼십 단계를 안 해봐서 모르겠네요. Wow wow wow. 할 수 있을까? 한 번에 확 가버려. 딩딩딩 딩딩딩 딩딩. 생각해보니까 얘 무량공처 쓸 수 있지 않나? 료이키 텐카이 무료쿠쇼.
領域展開無料空所。
무량공처는 처음 맞지? 마히토군? 생각할수록 이 잔재는 괜히 들고 온 것 같아요.
まだまだ。
잔재도 버프기 때문에 이 효과가 감소될 거란 말이죠. 재밌네, 재밌어.
教育が必要そうだな。
나이스.
悪くない。
出番だキャシー。
쓰고 초쿠바쿠.
光呪法束縛。
자, 지금 구 턴입니다. 이거 이십 턴 안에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잘 될까?
火力勝負。
후가 천구백. 피가 죽을 피인데?
はーい、 今がチャンスだよ。
맞죠? 사천 남았다 피. 그러면 신나게 때려보겠습니다.
まだまだ。
사양하지 않고 신나게 때릴게요.
終わりだ。
뭔가 화상 데미지로 잡을 느낌인데 맞죠?
理解、俺のむき出 し魂よ。
오우, 필살기 썼는데 암흑에 걸리셨어.
これからだ。
미안하다 마히토. 꺼맸네.
くだらん。
최강 행속성이라 미안해 마히토쿤.
うーん、なるほどね。
잘가.
指導だ。
그렇지.
さすがです。少なさ。
사스가 데스. 스쿠나사마. 십오 턴 clear 되는데요? 바로 삼십 단 깨버리네. 이거 메구미 써서 깨-, 깨면은 더 빨리 깰까? 마이구미 stun! Nice. 대반다 캐세. 적바크. 오, 얘 뭐 잘하면 잡겠는데? 설마 영역전개 뜹니까? 료이키 텐카이. 아! 안 떴네요. 까비. 이천구백. 확실히 buff 감소다 보니까 데미지가 조금 덜 박히네. 야, 이거 십 턴 clear 나겠다.
氷呪法、下投げ。
굿! 그렇지. 아이, 어떡하래. 야리, 너. 이거 잘하면 될 수도 있겠는데? 자, 지금 우리가 합기 쓰고 뭐 해서 피를 오천오백만 이상 깎으면은 이기는 겁니다. 가볼까요? 대반다 캐시 critical 왕창! 하나도 안 터졌어.
氷呪法。
Critical! 하나도 안 터졌어. 이천백. 료이키 텐카이. 일단 안 떴어. 이천칠백. 아, 데미지가 또 부족해. 이 부족한 데미지 어디서 끌어올까? 아이고. 이 부족한 사백 데미지 어디서 끌어올까요? Critical 하나도 안 터져. 이천이백. 료이키 텐카이. 이천칠백. 아, 데미지 좀 부족해요. 봐봐. 데미지 조금 부족하잖아. 아, 이거 buff만 썼으면 딱 죽는 피인데. 아이씨.
さて。
아, 이거 왜 stun을 안 걸어줘, 메구미! 이제 이 부족한 데미지가 채워질 겁니다. 메구미 잠재 능력이랑 뭐 좀 찍어주고 왔거든요.
即霊
이제 상황만 잘 나오면 된다. 상황만 잘 나오면 된다. 상황만. 상황만. Nice? 안 nice? 오, nice. 아저스. 야, 근데 이거 이번 탄에 메구미 좀 많이 맞아야겠는데?
부탁한다.
下投げ。
우리 메구미 좀 때려줘.
不愉快。
마히토상. 나이스.
お互い
어, 뭐 다행이네.
いつでも行けるぞ。
쌓이긴 했어. 여기서 이제 스턴만 먹이면 돼.
どれ。
부탁할게. 메구미.
領域展開。
제발!
ご安衛て。
나이스! 무조건 깰게요.
不愉快。
終わりだ。
이거 못 깬다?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런 일은 있어서 안 돼.
終わりだ。
스쿠나 크리티컬! 터졌어. 오케이. 남은 피 몇이야? 남은 피 오천삼백만. 아까보다 셉니다. 이거 무조건 깬다.
頃合いだな。
구턴 클리어!
教育が必要そうだな。
대반다 개새.
出番だキャシー。
우라음에 크리티컬 세 개만. 세 개만!
束縛。
오케이, 두 개. 나쁘지 않아? 한 이천이백만 나올라나? 이천삼백. 료이키 테카이.
火力勝負といこう。
후가. 이천팔백구십. 이거 잡았죠? 진짜 잡아야 돼. 죽어! 끝! 하요치카레. 네, 구턴 클리어 드디어 했네요. 그지 새끼 이거. 아주 힘들었어. 수많은 이 멀티버스를 경험하고 깼네요. 네, 구턴 끝! 네, 이렇게 마히토 환경전 해봤는데 환경전이 조금 쉬워진 것 같아요. 아닌가? 뭐 캐릭터 있을 것도 다 있어서 뭐 그런 것도 있겠는데 뭐 생각보다 쉬운 것 같아요. 아닌가? 일단 저는 쉬웠습니다. 네, 그러면 수고하세요. 자, 오늘 깜빡했는데 이 칭호 있잖아요. 그냥 이타도리 끼고 깨면 됩니다. 예, 이렇게 가서 그냥 이타도리로 턱 패면 돼요.
油断は禁物だ。
곡선!
これが俺の役割。
사요나라.
立ち止まるな。
다시 태어나면 또 죽여줄게. 이러면 이제 열리지 않았어요. 왜일까요? 저도 몰라요. 아, 이타도리 유지 단독 클리어네. 어, 혼자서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이타도리 혼자서 잡으면 돼요.
じゃあまあ、勝つぞ。
곡선. 어, 야, 못 썼다.
役割。
어차피 죽었죠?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생기죠. Happy birthday 마히토. 짱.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환경전 마히토였습니다. 수고하세요.